rucola가 역시 빨리빨리 자라네요. 네, 이런 잎채소들이, 이거는 rucola 육 일차 되는 루꼴라입니다. 그래도 잘 자라고 있는데 걱정되는 게 이 몇몇 친구들이 이렇게 이파리가 좀 상처가 났어요. 왜 그럴까요? 음, 뭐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뭐 크게 갑자기 처음에는 확 자라더니 갑자기 이렇게 뭐 그게 없네요. 음, 아무튼 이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 십이 일 된 루꼴라인데 어, 중간에 사정이 좀 있어서 역시 이 친구도 어, 중간에 육 일 정도 촬영을 못했어요. 어, 역시 그렇게 막 크진 않았는데요. 근데 잎들이 이게 첫 번째 본잎이 되게 rucola 같이 안 나네요. rucola 이렇게 길쭉하게 나야 되는데 음, 이상하네요. 파종한 지 십삼 일 된 루꼴라고, 어, 이 첫 번째 본잎이 되게 안 루꼴라처럼 나오고 있는데 두 번째 루꼴라는 어, 두 번째 본잎은 좀 잘 났으면 좋겠네요. 십사 일차 되는 루꼴라예요. 어, 이렇게 이제 새로운 본잎들이 나오는데 십구 일 되는 루꼴라예요. 어, 그래도 요 잎은 전에 이 친구보다는 좀 루꼴라스러운 잎이, 잎이 나오네요. 네, 그리고 여기 나오는 새로운 잎은 더 rucola 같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오겠죠? 네, 아마 좀 빛이 부족해서 웃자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. 음, 뿌리가 이제 슬슬 잘 나오고 있어요. 뿌리가 이렇게 나온다는 건 위에 애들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겠죠. 예, 파종한 지 이십 일차 되는 루꼴라예요. 아, 지금 뭐 나쁘지 않게 자라고 있어요. 어, 요 첫 번, 두 번째 본잎이 이상했는데 이제 점점 루꼴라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고, 이 세 번째 본잎부터 이제 슬슬 진짜 rucola 모습이 되네요. 네, 그리고 이 친구는 더 커요. 그죠? 음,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 친구는 뭐 삼십 일차 때 한 달 안에 무난하게 첫 잎을 먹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입니다. 식물티비였습니다.